쥐구멍에도 볕들 날이 있다 그러죠. 싹이 돋아나는 해고 그 싹이 이미 돋아났다면 물을 잔뜩 주는 해다. 안녕하세요, 삼성궁입니다.
날씨가 이제 많이 누그러졌습니다.
그러게요. 근데도 하늘은 아직도 뿌옇고 맑은 날이 별로 안 되니까. 내가 봄이 오면서 우리 감독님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알아요. 보고 싶어서 한 달에 한 번밖에 나를 안 만나주고. <laughs>
저도 그렇습니다.
오늘 공들이는 날이야. 공들이는 날. 시청자, 구독자를 위해서 또 어떻게 좋게 풀어갈까라는 공들이는 날.
맞아요. 이제 운세가 이제 좀 남아서 이야기를 한번 쭉 한번 해주실 예정이신데, 이번 편은 이제 어떤 운세가 있으시죠?
네네. 용띠죠. 우리 용띠 여러분들, 올해가 갑진년 새해로서 용이 용을 만나는 그런 해인데, 한편으로는 우리가 나가는 삼재이기도 해요. 우리 용띠가 이 88년생, 76년생, 64년생, 무진생, 병진생, 갑진생 이런 세 분의 사회활동을 왕성하게 하는 이 나이대에 계시는 분들이 올해 나가는 삼재에서 많은 것들이 밀물과 썰물이 교차하듯 호불호가 굉장히 극심하게 같은 띠이면서도 갈릴 것 같다.
음, 음, 음,
전반적인 거는 그렇지만 이 용띠 여러분들의 성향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외골수적인 게 굉장히 많아요. 남의 얘기를 참고를 삼는 것 같으면서도 난 나다 라고 획을 긋고, 또 한편으로는 수용을 하는 것 같으면서도 결론적으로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고 가려고 하는 조금은 독보적인 기질이 많다고 하지.
음, 음,
그러다 보니까는 이 용띠 여러분들이 한편으로 올해는 내 주관적인 고집으로 가는 것은 좋으나 조금은 수용을 해서 가시는 것이, 모두가 화합을 해서 가는 것이 결과적으로는 보탬이 더 되지 않을까.
음,
특히나 88년생의 무진생의 용띠분들 올해 37, 무속적으로는 27, 37, 47, 또 61, 67에는 성주운이라고 해서 지난날의 침체기를 깨면서 지구몽에도 볕들 날이 있다 그러죠.
네.
싹이 돋아나는 해고 그 싹이 이미 돋아났다면 물을 잔뜩 주는 해다.
음, 음,
용이 승천하기 전에 이제는 우리가 워밍업 하듯 이젠 난 오를 거야 라고 하는 우리 88년생의 무진생들, 한번 지금까지 지난날에 대단한데도 노력해왔던 거에 기대치를 80% 이상 가져도 좋다.
음,
허나 좀 병진생에 올해 49수에 들어가시는 9수가 들어오면서 나가는 삼재면서 내가 이제는 원하는 성과를 손에 쥘 것 같은데 좀 놓치는 격으로 많이 돌아갈 수 있는 좀 내 안에 고민과 고뇌가 좀 더 깊어질 수 있다.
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한편으로는 앉아서 봄을 기다리는 형국이고 내가 물 밖에 나와서 물을 바라보는 형국이다.
음, 음,
가까이 있는 것 같은데 멀리 있는 것 같고 내 침체기가 깨질 것 같은데 아직은 내가 겨울인 것 같은.
음, 음,
그럼 나는 언제 괜찮냐. 오히려 상반기, 중반기 넘어서서 하반기에 좀 돌입하셔서 후년을 조금은 도모하는 것이 계획으로 들어가는 것이 오히려 더 맞을 듯하다.
음,
변동이 많은 해로 들어오다 보니까 침착하게 하나하나 계획을 세워가시는 것이 더 좋겠다.
음,
또 갑진년에 61에 환갑에 들어가시는 우리 용띠 여러분들 64년생이죠. 이분들은 올해는 요즘은 환갑잔치를 안 해. 왜 100세 시대라 나도 얼마 안 있으면 좀 환갑이 될 수 있다 그러면 누가 믿겠어 솔직히? <laughs> 그렇지만 환갑 성주라 해서 운기는 큰 이동수에 들어오고 변동수에 들어오나 너무 이동에 급급한 마음에 내가 집을 먼저 지어놓고 알맹이가 없이 무리하시면 오히려 나한테 버거운 짐을 얻는 격이다.
음, 음, 음,
그렇다 보니까는 남과 도모하거나 남을 따라서 투자하는 거거나 또 내가 무리한 이동수에 내 변화를 크게 바라시면 오히려 고민에 휩싸일 수 있으니 앉은 자리 소중하게 여기시고 지금까지 해오셨던 거 뒤돌아보는 심정으로 다독이시는 게 오히려 큰 도움이 되시겠다.
음, 음,
여기서 용띠분들 중에서 가장 좋다라고 할 수 있는 게 우리 37에 들어가시는 무진생 여러분들, 또 정말 올해는 조금 힘들지 않으실까 잘 판단하셔야 되는데 라고 보이시는 분들은 병진생 49에 들어가시는 분들은 지극히도 지극히도 돌다리를 두들겨도 깨져도 좋으니 한 번 더 두들기시는 이분들은 조금은 많이 사리는 편에 들어가시는 게 좋겠다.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 용띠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기질적으로는 굉장히 독보적인 기질을 갖고 계세요.
음,
이 독보적인 게 때를 잘 만나면 물고기가 물을 만난 듯 잘 회항을 해나가는데 가다가 내가 멈추는 격이 오면 하염없이 물밑으로 가라앉아서 수면으로 뛰어오르는 날만을 바라봐야 되거든.
음,
그러다 보니까 때에 맞는 행동, 돌다리를 두들겨도 나만의 오판으로 너무 아집적으로 가시면 내 발등을 내가 찍는 격이 많다.
외향적인 것 같으면서 굉장히 내성적이신 분들이 많고 자기 성향 쪽으로 자기의 울타리, 자기의 은거지, 자기 주변으로부터 형성되는 것들을 애틋하게 여겨서 올해는 큰 꿈을 기대하시는 만큼 주변과 잘 어우러지는 소통 속에서 하나하나 조화롭게 이뤄가시는 것이 크게 발돋움할 수 있는 기회지 않을까 싶어요.
음,
우리 용띠 여러분들 무쪼록 오랜만에 용띠가 쌍용이라 그러죠.
맞아요.
승천하는 마음만큼 잘 한 해 거듭나시길 바라고, 또 가다가 가다가 잠시 쉬어가는 지혜로 뒤돌아봄으로써 훗날도 훗날도 기약할 수 있는 발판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